사진으로 활동하고 있는 박형호입니다. 음, 거주하는 곳은 경남 진주입니다. 경남 진주고 주로 이제 어, 풍경 쪽도 찍지만은 이제 심상적인 풍경을 많이 촬영을 하고 있는, 또 그와 더불어 이제 꽃은 평생을 같이 찍어왔던 그런 작업을 하고 있는 작가입니다. 저는 주로 야생화를 하고 있는데 원래 찍게 된 동기는 삼십오 년 전에 어, 우리 꽃에 대한 그런 자료들이 너무 많이 없었습니다. 우리나라에 도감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렇게 체계화되어 정리되어 있는 자료들이 잘못된 자료들이 많아서 꽃 이름이 없는 경우라든지 꽃 이름이 틀리게 기-, 기록된 자료들이 많아서 어, 꽃 이름을 알 수도 없었고 또 그 내용들을 어디 알아볼 곳도 없어서 나중에 추후라도 이 꽃에 대한, 어, 정확한 명칭이라든지 그 자료들을 알기 위해서 사진을 기록적인 차원에서 꽃을 찍기 시작하면서부터 이 꽃을 찍었는데, 최근에는 이제 그런 자료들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, 어, 특히 그 심미안적인 관점에서 꽃을 만나고 또 꽃을, 어, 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주로 접사 촬영이 많은 이유도 꽃에 대한 세부적인 아주 조그만 한 부위에서 나타나는 그런 아름다움을 찾기 위해서 촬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이 꽃은 뻐꾹나리라는 꽃인데 그 산 중간 지점, 산간에, 아주 깊은 산간에 있는 꽃이기도 합니다. 꽃이기도 한데, 어, 쉽게 접할 수는 없는 꽃이고, 나중에 이 꽃이 피게, 완전히 피게 되면은 이 잎이 뒤로 젖-, 젖혀져서 조금 더 아름다운 모습을 띠기도 하고, 또 이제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뒤 배경이 노랗습니다. 이 노란 배경을 숲에서 찾기는 쉽지는 않은데요. 이 꽃 배경이 이렇게 노랗게 나올 수 있는 것은 가을이기 때문에 가을에 단풍이나 낙엽들이 아주 예쁘게 물이 들었을 때 그 배경이 되어서 이렇게 노란 배경, 좀 예쁜 배경이 되게 찍힌 꽃입니다. 이 꽃은, 어, 흔히 볼 수는 있지만은 쉽게 볼 수도 없다고도 볼 수가 있는 참새피라는 꽃입니다. 벼과에 속하는 꽃인데 우리가 흔히, 어, 밭둑이나 논둑가에 잡초처럼 많이 있습니다. 많이 있는데 눈여겨보질 않기 때문에 이 꽃이 무슨 꽃인지 알 수 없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
특히 이 꽃은 크기가 굉장히 작습니다. 이 전체적인 길이가, 꽃 길이가 한 육, 칠 센티미터 정도 되긴 합니다만은 꽃 크기는 일 밀리미터 정도, 일 밀리미터 이하 정도로 아주 작기 때문에 눈에 쉽게 들어오지는 않습니다. 접사 촬영을 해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꽃의 생김새가 아주 다양한 형태의 모습을 띠고 있다는 것도 알 수가 있고, 또 까만 이런 틀이 있다는 것도 눈으로 확인 안 되는 그런 재미있는 꽃이기도 합니다. 이 꽃은 외박주가리라는 꽃입니다. 외박주가리라는 꽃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외자라는 이름이 붙어 있기도 합니다만 현재 멸종위기종 이 급으로 지정되어서 보존 가치가 높은 꽃이기도 합니다. 굉장히 작습니다. 꽃이 한 이 내지 삼 밀리미터 그 사이에 있기 때문에 눈으로 쉽게 보이지는 않고, 또 피는 곳도 아주 일정 지역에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발견할 수는 없는 꽃입니다만은 숲에서 우연히 보게 된다면은 행운을 뭐 가지고, 가져다 줄 정도로 귀한, 귀하게 보존 가치가 필요한 꽃입니다. 제가 이 식물들에 대한 책이 먼저 나왔습니다. 이 꽃내음 풀냄새라는 이 책을 만들게 된 동기는 꽃을 좋아하고 또 촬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꽃을 또 언제쯤 피는지도 잘 알 수가 없고, 또 어떤 촬영 데이터라든지 어디쯤에서 피는지 그런 조건들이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걸 체계화시켜서 어, 이렇게 책으로 담아봤습니다. 그래서 어, 꽃 이름과 촬영 데이터, 그다음에 촬영 지역도 개괄, 어, 개괄적으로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서 촬영하시는 분이라든지 또 꽃을 좋아해서 산이나 들로 찾아가시는 분들에게 조금은 그래도 정보가 될 수 있을까 싶어서 이렇게 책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책에는 약 백칠십여 종의 꽃이 수록이 되어 있고, 어, 흔히 볼 수 있는 꽃에서부터 아주 귀하게 멸종 위기에 몰려 있는 꽃들까지 같이 수록이 되어 있어서 어, 여러모로 촬영을 하시거나 꽃을 좋아하시는 분에게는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